제가 어제 기도를 계속한 거 있어요. 한 분도 마귀들에 의해서 죽지 말아달라고. 한 분도 안 돌아가셔서 저는 너무 감사했습니다. 목숨은 중요합니다. 생명은 중요합니다. 어떻게 보면 대통령 한 명보다도 더 중요합니다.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마귀한테 넘겨서 죽어서 지옥 가서 되겠습니까? 그래서 어제 아무도 불상사가 없이 안 죽어서 감사했습니다. 진짜. 왜? 죽으면 안 돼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살아야 될 이유와 목적을 주셨는데 죽어서야 되겠습니까? 우리는요, 할 일들이 다 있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여 계엄을 선포함으로써 국가긴급권 남용의 역사를 재현하여 국민을 충격에 빠뜨리고 사회, 경제, 정치, 외교 전 분야의 혼란을 야기하였다. 민주주의에 헤아릴 수 없는 해악을 가한 것이라 볼 수 없다라고 설명했다. 여러분, 이걸 정형식이 썼다면서요? 맞습니까? 정형식이 썼대요. 그런데 뭐 나머지 내용들은 여러분들 너무 다 잘 아시니까 5개 파면 사유 모두 다 중대한 위헌 위법이지요. 요것만 읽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